군위위천강에는 구월 십육일을 기준으로 곳곳에서 미친 포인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오후 죽순 막 고기들 활성도가 굉장히 좋다는 얘기입니다. 과격한 표현으로 미친 포인트라고 제가 재밌게 표현을 했지만 아름다운 포인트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붕어가 재밌게 잘 나오니까 아름답게 보이겠죠? 무성리 포인트 여전합니다. 며칠간 조용하다가 다시 터지기 시작합니다. 대물나라 우량특파원 포항에서 오신 분 우리 신조사님께서 막 대박을 치고 갔습니다. 무성리 포인트에서 남들이 안 하는 포인트. 물이 너무너무 맑았어요. 너무 맑아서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꿀떡 같았으나 포항에서 오셔서 그냥 앉아서 했거든요. 웬거 열 마리를 했어요. 사자 포함. 무성동 포인트 미친 포인트 최여사가 사진 올려드리겠습니다. 구월 십육일 되겠어요. 무성동 미친 포인트에 오시려면 장화를 필히 지참. 좀 상거러워요. 자리가 상거럽지만 그래도 이겨내고 하면 대박을 칩니다. 네, 구월 십육일 대몰라라 실시간 정보 낚시티비 무성동 포인트 설명이었습니다. 점점 더 예뻐지는 최여사입니다.